안녕하세요. 예스지니입니다. 이번 영상은 예수와 붓다가 함께한 시간들 열한 번째 영상으로 제이가 전한 진실이라는 내용입니다. 기적수업에서는 정말 지겹도록 주구장창 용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꿈인 환영의 세상에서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이것들이 실재하지 않는 허상임을 알고 보이는 모든 이미지를 용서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용서와는 개념이 다른 더 높은 차원의 용서를 말합니다. 세상에서 실제처럼 보이는 것들이 한낱 내 무의식의 투영임을 알고 어떤 상황이나 타인에 대해서 죄를 묻거나 탓하지 않고 그것을 넘어서 본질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어떤 이에 대해 용서한다고 할 때는 죄를 지은 그 사람을 내가 너그러이 마음을 내서 그 죄를 용서한다는 의미로 사용하지만, 진정한 용서는 그 일은 일어난 바가 없고 그 사람도 지은 죄가 없기에 용서할 것이 없음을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용서이고 이 용서를 통해서만이 우리는 우리 무의식의 죄책감이 투영해낸 환영의 세상에서 깨어날 수가 있는 것이지요. 하지만 아무리 이 말이 옳은 듯하고 맞는 말인 것 같지만 그래도 의문이 남지 않나요? 너무나 실제 같은 이 세상이 환영이라고? 그것도 내 무의식의 죄책감이 투영해낸 것이라고? 도대체 내가 그것을 무엇으로 확인하고 확신할 수 있는 거지? 이 책에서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진리란 변함없는 무엇이고, 진리란 곧 신이며, 진리는 꿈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시공간의 우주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장소라고 할 수도 없다고요. 그것은 변경될 수도 없고 위협을 받을 수도 없고 사소한 영향을 끼치는 것마저 불가능한 완벽하고 지속적인 합일에 대한 자각이라고 합니다. 꿈속에 있을 때는 그것이 꿈인 것을 알기가 힘듭니다. 잠들어 있는 한 그것이 꿈인 것을 알아차리고 꿈속에서 나오는 것이 힘든 것과 마찬가지로 현실이라는 환영에서 나오는 것도 우리가 자각하지 않고서는 그 안에서 나오기가 힘들지요. 자, 그럼 우리가 현실에서 자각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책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턴, 용서는 당신 마음에서 그릇된 무의식적 죄책감을 제거함으로써 성령의 음성이 더욱 잘 들리게 합니다. 우리가 용서를 지나치게 강조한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니 당신이 워크숍 때 인용하는 용서와 관련된 수업의 본문을 몇 개 들려주면 어떨까요? 개리, 좋습니다. 용서는 속죄의 수단이다. 용서는 여기에서 나의 유일한 역할이다. 나는 모든 것에 용서가 있게 한다. 그리하여 내게 용서가 주어지기 때문이다. 용서는 행복에 이르는 열쇠이다. 두려움은 세상을 속박하고 용서는 세상을 해방한다. 용서는 세상의 빛인 내 역할이다. 세상의 빛은 나의 용서를 통해 모든 마음에 평화를 가져온다. 용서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준다. 용서는 마음들이 결합되어 있음을 알게 한다. 용서는 모든 고통과 상실을 끝낸다. 용서는 내가 주는 유일한 선물이다. 용서는 여기에서 갈등의 꿈을 끝낸다. 나는 용서하지 않는다면 여전히 보지 못할 것이다. 용서는 구원 전체의 중심 주제이다. 용서와 관련된 수업의 본문을 좀 더 인용하자면, 용서하지 않으려는 자는 비판하기 마련이다. 그는 자신이 용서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정당화해야 하기 때문이다. 용서는 형제가 내게 행했다고 여겼던 일이 일어나지 않았음을 인식한다. 용서는 죄를 사면해서 죄를 실제로 만들지 않는다. 용서는 죄가 원래 없었음을 본다. 그러한 관점에서 너의 모든 죄가 용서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듯이 오직 그 관점에서만 당신의 모든 죄는 용서될 수 있는데, 이것은 너는 그를 보듯 너 자신을 볼 것이다라고 수업에서 명확히 밝히고 있는 마음의 중요한 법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법칙은 상당히 중요해서 다음과 같은 말로 부연 설명합니다. 이를 결코 잊지 말라. 너는 형제 안에서 너 자신을 찾거나 형제 안에서 너 자신을 잃을 것이기 때문이다. 아턴, 훌륭해요. 그런데 아까 언급한 용서라는 고리가 어떻게 서로 맞물려 있는지 성령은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자신이 맡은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것을 대개는 볼 수 없습니다.
이 사실에 대해 사람들이 때로 실망스러워하기도 하죠. 하지만 그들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볼 수는 없어도 분명 당신의 용서는 제이의 용서와 연결되어 있고 다른 사람들의 용서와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사람들 각자의 용서는 나머지 모든 이들의 용서와 맞물려 있고요. 결국 성령의 계획은 성자단 전체가 완전히 깨어나는 결과가 일어날 것을 보장합니다. 여기서 성자단이란 에고를 구성하고 있는 외관상 분리된 마음들을 통틀어 칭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실을 말하자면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결코 분리될 수 없지만요. 성자단은 하나로서 그리스도라는 자신의 실재에 대한 인식을 되찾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계획의 전부를 볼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당신은 성령을 신뢰해야만 하고, 그러면 용서와 그에 수반되는 경험이 따라옵니다. 게리, 수업을 오 년이나 십 년 동안 공부했다는 사람들을 만났는데 정작 수업이 용서에 관한 것인지 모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도 일단 수업이 용서에 관한 것임을 깨닫고 나면 수업의 모든 곳에서 시종일관 용서를 보게 되죠. 퍼사. 네, 수업을 실천하는 것에 대한 무의식적 저항은 만만치 않아요. 그래도 끈기 있게 해나간다면 에고는 이길 수 없어요. 에고가 기발하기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거든요. 에고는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죠. 반면에 성령은 엄청난 강점이 있어요. 성령은 완벽하고 또 계획도 완벽하다는 거죠. 어쩌면 그 계획이 그토록 완벽하다면 성자단이 깨어나는데 왜 그리 오랜 시간이 걸려야 하는 걸까? 라는 의문이 떠오를 수도 있어요. 사실을 말하자면 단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보일 뿐이에요. 수업은 세상이 이미 끝났다고 가르치죠. 작고 미친 생각은 찰나에 교정되고 그 즉시 끝나버렸어요. 하지만 이것은 분리의 꿈이기 때문에 모든 이는 저마다 다른 때에 깨어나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사실 단 하나의 때, 단 하나의 순간만 있을 뿐이고 이마저도 실은 결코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부가적으로 판단과 용서에 대해 좀 더 말하자면 판단은 사람들을 참으로 지치게 만든다고 수업은 가르칩니다. 하지만 그들의 실제 본성인 영은 지칠 수가 없어요. 제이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너는 실제로는 지칠 수 없는데도 자신을 지치게 하는 비상한 재주가 있다. 끊임없이 판단한다는 것은 사실 견뎌낼 수 없을 만큼 힘든 일이다. 그토록 진을 빼는 능력을 그토록 소중히 여긴다는 것이 신기할 따름이다. 게리, 업보에 대해서 질문이 하나 있어요. 꿈속에서 정말 뭐라도 존재한다는 뜻은 물론 아니지만 그래도 인과응보 같은 것이 정말로 존재하나요? 예컨대 바르셀로나에서 내 돈을 훔쳐간 사람의 돈을 혹시 내가 다른 꿈의 생에서 그에게 훔쳤나요? 아턴, 좋은 질문이고 대답은 그렇다입니다. 당신은 천년 전 중국에 있었을 때 그 사람에게서 그에 상응하는 돈을 훔쳤어요. 게리, 그렇다면 환영의 틀 안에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무슨 짓을 하든 나중에는 나에게 돌아오는 거로군요. 아턴, 그렇습니다. 자신이 하지 않은 바에 대해서 자신을 용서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렇게 하기 전까지는 죄책감이 남아있고 죄책감이 있다면 업보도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용서로 죄책감을 치워버리면 그 업보는 치유되지요. 비극적인 예이기도 하고 당신이 얼마나 존 레논을 좋아하는지 잘 알기 때문에 이 말을 꺼내는 것이 쉽지는 않지만 존을 살해한 사람은 다른 시공간에서 존에게 살해당한 적이 있었어요. 당신이 누군가를 죽인다면 나중에 그 사람이 당신을 죽이게 됩니다. 게리, 하지만 모든 것을 용서하고 나도 여전히 제이처럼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건가요? 아턴, 맞아요. 하지만 그 당시에 제이는 자기 육신을 최종적으로 내려놓기로 결심했었고 자신이 살해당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 기꺼이 살해당하기를 자청했던 거예요. 또 제이는 그가 원했다면 그 일을 멈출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기로 선택했죠. 그러니 그 일은 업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십자가형의 메시지를 가르치는 것은 제이의 의도적인 선택이었어요. 당시에는 정말 몇 명만 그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었지만요. 제이는 시간이 흐르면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게 되리라는 것도 알고 있었어요. 게리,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에는 제이가 끔찍하게 살해당한 것처럼 보였을지 몰라도 제이는 그런 식으로 경험하지 않았다는 거로군요. 사람들은 자신들이 저런 상황에 처했다면 기분이 어땠을까 상상만 할 수 있었던 것이고 고통스럽다고 여긴 자신들의 인식을 제이에게 투사해 놓은 것이고요.
그러고 나면 사람들은 부지불식간에 제이가 자신들의 죄를 위해 대신 희생하고 고통을 당한 것이라고 여기게 되죠. 아턴, 맞는 말이에요. 게다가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금 투사하고 있는지도 모른답니다. 이를 알았더라면 투사하지 않았겠죠. 그러니 사람들이 당신 말에 동의해 줄 거라고는 기대하지 마세요. 이것이 진정 꿈이라면, 그리고 당신이 진정으로 그것을 이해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동의를 굳이 얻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게리, 무슨 말인지 잘 알겠어요. 저기 반드시 머리가 좋아야만 수업을 공부할 수 있는 걸까요? 아턴, 그럼요. 숫자를 하나까지는 셀 수 있어야 해요. 비이온론의 수학은 아주 단순합니다. 언제나 하나로 나오죠. 퍼사, 그리고 기억하세요. 진리란 변함없는 무엇이고 진리란 곧 신이라는 것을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하는 하나는 꿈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 있는 것도 아니고 시공간의 우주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장소라고 할 수도 없어요. 그것은 자각입니다. 변경될 수도 없고 위협을 받을 수도 없고 사소한 영향을 끼치는 것마저 불가능한 완벽하고 지속적인 합일에 대한 자각입니다. 수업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왕국은 끝이 없고 한계가 없으며 그에게는 오직 완벽하고 영원한 것만 있다. 이 모두가 바로 너이며 이것 외에는 그 무엇도 내가 아니다. 이것이 순수 비이온론입니다. 게리, 수업은 정말이지 다른 그 무엇과도 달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껏 봐왔던 거의 모든 것은 이 꿈 안에서 사람들의 기분을 좀 낮게 만들려는 일에 의도된 것이었어요. 그리고 수업을 이온론으로 끌어내리는 일에 대해서도 말했는데 수업을 제대로 가르치는 것도 아니면서 유명한 기적 수업 교사들 중에서는 학생들 몸 여기저기를 만지면서 소리를 내보라고 시키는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뭐 그렇게 해서 학생들의 기분이 나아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방식으로 에고를 지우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에고를 지우지 못한다면 계속 여기 처박혀 있게 되는데요. 어쩌면 지금은 잠시 여기에 머물고 싶을지도 모르죠. 그게 그들이 원하는 거라면 뭐 괜찮아요. 나중에라도 깨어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나는 내가 뭘 원하는지 알아요. 최대한 빨리 모든 것을 용서하고 당장이라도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퍼사. 네, 그건 당신이 직접 결정할 사항이에요. 시간 안에서는 또다시 백만 년이 지나도 성자단의 마지막 구성원이 완전히 깨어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하지만 기적수업 학생들은 굳이 백만 년을 기다릴 필요 없이 어느 때라도 꿈을 떠나 깨어날 수 있어요. 꿈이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것처럼 그들이 깨어나는 것도 꿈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설령 한 번 더 돌아오게 되더라도 내가 직접 겪은 바를 토대로 장담하건대 마지막 생은 정말로 즐기면서 지낼 수 있어요. 묵직한 과제가 두어 개 있을 테지만 그 뒤의 삶은 황홀할 거고 마침내 깨닫게 될 거예요. 이런 마지막 생은 돌아올 만한 가치가 있죠. 아턴. 여기서 잠깐 두려움 없음에 대해 말해봅시다. 나는 당신이 지금부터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분명한 앎을 품고 활보하기를 바랍니다. 강연장에 들어갈 때 자기 집인 것처럼 당당하게 걸어다니세요. 그동안 당신이 잘하지 못했다는 뜻은 아니에요. 정말 잘해왔어요. 하지만 이제 한 수준을 더 끌어올리자는 겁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고함을 지르거든 그의 눈을 바라보면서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그렇게 느끼신다니 참 안 됐군요 라고 말해주세요. 그러면 그때부턴 이제 그들이 경험하는 상태에 대한 책임은 다시 그들에게로 넘어갑니다. 이제 당신의 경험에 대해 말하자면 이미 당신은 원인의 자리에서 비롯하고 있어요. 뉴스에서 보고 있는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웃어넘겼으면 해요. 기억해요. 당신이 정말로 꿈의 바깥에 있다면 당신은 꿈의 어리석음에 대해 웃어넘길 수 있습니다. 꿈을 경멸해서 실제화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것이 사실이 아님을 이해하는 진정한 방식으로 말이죠. 사람들이 질문할 때 바로 대답하기에 앞서 그들이 진정 누구인지 기억하세요. 그러면 두려움 없이 언제나 진실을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수업의 다음 가르침을 기억하세요. 구원은 허상은 진실이 아니기에 두렵지 않다는 단순한 사실에 있다. 허상은 내가 허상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그만큼 두렵게 보이며 너는 허상이 진실이기를 원하는 그만큼 허상을 인식하는데 실패할 것이다.
당신은 지칠 필요가 없어요. 판단이라는 무거운 짐을 애써 이고 다닐 필요가 없거든요. 게다가 당신은 몸이 아닙니다. 당신은 자유롭습니다. 미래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러다 어딜 가야 할지, 뭘 해야 할지 조언이 필요하다면 항상 안내를 청해 물어보세요. 자신이 진정 무엇인지, 진정 어디에 있는지를 항상 기억하세요. 기억하는 그 순간 아무런 두려움도 없을 겁니다. 성령은 늘 당신과 함께 있어요. 공적이든 사적이든 당신의 몸은 당신이 성령과 함께 일하기로 선택하는 한 성령의 훌륭한 소통 도구가 될 거예요. 그리고 좋든 싫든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지 않을 때조차도 언제나 두 사고체계 중 하나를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가르치고 싶은 게 무엇인지도 기억하세요. 혹시 조기 은퇴를 하고 싶다거나 여행을 그만 다니고 싶다거나 더 이상 너무 많은 강연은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거든 물어보세요. 당신이 무슨 일을 하든 그것과는 무관하게 당신은 결백하다는 답이 올 것입니다. 계속 일을 안 해도 괜찮고 전체를 위해 감내할 필요도 없어요. 꿈의 영웅이 될 필요도 없고요. 하와이에 가고 싶다면 그것도 물어보세요. 긍정적인 답변이 나오더라도 나는 놀라지 않을 거니까요. 자, 이제 떠납니다. 잘 지내고 앞으로 몇 주 동안 이원성의 그 어떤 타협도 받아들이지 마세요. 세상은 진리를 받아들이는 일을 지나치게 질질 끌어왔어요. 거대한 깨어남 속에서 당신이 맡은 몫을 받아들이세요. 형제여, 우리는 당신을 사랑해요. 우리의 지도자 제이의 이 말을 남기고 떠날게요. 죄는 실제가 아니기에 용서는 자연스럽고 완전히 분별 있는 것이며 용서를 베푼 사람은 깊은 안도감을 느끼고 용서를 받아들인 곳에서 용서는 고요한 축복이 된다. 용서는 허상을 묵인하지 않는다. 용서는 그저 웃으며 가벼이 허상을 모아 진리 앞에 부드럽게 내려놓을 뿐이다. 그러면 허상은 거기서 완전히 사라진다. 용서는 세상의 허상들 중 유일하게 진리를 상징한다. 용서는 허상의 무임을 보며 허상이 보여주는 무수한 형태를 바로 꿰뚫어 본다. 용서는 거짓을 보지만 거기에 속지 않는다.
용서는 죄책감으로 미쳐버린 죄인들이 자신을 비난하는 비명을 듣지 않는다. 용서는 조용히 그들을 바라보며 형제여, 그대가 생각하는 것은 진실이 아니다 라고 말할 뿐이다. 용서의 힘은 그 정직에 있다. 그것은 너무도 올곧아 허상을 허상으로 보고 진실로 보지 않는다. 용서가 거짓을 대면했을 때 잘못을 깨우쳐주고 단순한 진리를 회복시키는 것은 바로 그 때문이다. 용서는 있지 않은 것을 넘겨보는 능력으로 죄책의 꿈이 막아버린 진리의 통로를 연다. 이제 너는 진정한 용서가 열어주는 길을 따라갈 수 있다. 내게서 형제 한 명이 이 선물을 받는다면 그 문이 내게 열리기 때문이다. 너를 반기며 활짝 열려있는 진정한 용서에 이르는 문을 매우 쉽게 찾는 방법이 있다. 누군가의 죄를 어떤 형태로든 비난하고 싶을 때 내가 생각하는 그 행위에 마음을 두지 않도록 하라. 왜냐하면 그것은 자기 기만이기 때문이다. 대신 내가 이런 일을 했다고 나 자신을 비난하겠는가? 라고 물으라. 그리하여 너는 의미 있는 선택을 내릴 수 있게 해주는 형식의 대안들을 보게 되며 너의 마음을 신이 의도하신 대로 고통과 죄책감 없는 진리 안에서의 상태로 유지한다. 거짓만이 정죄하려 한다. 진리 안에는 결백만 있을 뿐이다. 용서는 허상과 진리 사이에, 내가 보는 세상과 그 너머의 세상 사이에, 죄책감의 지옥과 천국문 사이에 있다. 그런 다음 내 친구들은 사라지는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나는 아턴과 퍼사의 확신과 정신에 고무되어 새로워진 느낌이 들었고 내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나는 더 이상 무슨 일이 벌어질지 염려하지 않게 되었고 무슨 일이 닥치더라도 그 일을 돌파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다. 무슨 일이든 용서하는 것이 좋다는 정도의 지혜는 이제 갖춘 것이다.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기적 수업을 훨씬 더 부지런히 공부해야겠다는 결심이 굳게 섰다. 어쩌면 이제는 나도 수업을 가르치는 일을 그만두고 그저 연습만 하는 날이 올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뭘 선택하든 성령과 함께 선택하는 한 나는 평화로울 것이다.
여기까지 예수와 붓다가 함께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꿈속에서 이것이 꿈이구나, 어느 순간에 자각을 해서 꿈에 끌려다니지 않고 거기에서 깨어날 수 있다면 좋지만 솔직히 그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적 수업에서 자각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진정한 용서의 실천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기 앞에 펼쳐진 상황이나 타인의 행동을 실제화하지 않고 넘겨다보는 연습을 할 때마다 점점 진정으로 용서하는 것이 쉬워지고, 그렇게 용서를 실천하면 할수록 내 마음에 걸림이 일어나는 상황이나 타인들이 없어지고 결국에는 더 이상 투영해낼 죄책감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로써 우리는 무의식의 죄책감이 투영해낸 환영의 세상에서 깨어나게 되고, 이렇게 환영에서 깨어나면 꿈임을 자각하면서 꿈속 내용을 즐길 수도 있고 아예 깨어나서 꿈속에서 나올 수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의문이 생깁니다. 도대체 이렇게 고생스럽게 빠져나올 거면 이 꿈은 왜 꾸는 걸까? 이 환영들은 다 뭘까? 이것은 우리가 시간과 공간을 실제화하기 때문에 생기는 의문입니다. 만일 시간과 공간이 존재하지 않는 차원에서는 이 모든 것들이 일어난 바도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밤에 꾸는 꿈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마음대로 시간을 늘릴 수도 있고 공간을 만들어낼 수도 있으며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무 일도 없는 그저 우리의 마음이 지어낸 것일 뿐이지요. 잠에서 깨어났을 때 꿈속의 것들은 다 어디에 있나요? 아무것도 일어난 바가 없고 존재한 적도 없지 않나요? 기적 수업은 말합니다. 구원은 허상은 진실이 아니기에 두렵지 않다는 단순한 사실에 있다. 허상은 내가 허상을 있는 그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그만큼 두렵게 보이며, 너는 허상이 진실이기를 원하는 그만큼 허상을 인식하는데 실패할 것이다. 항상 크게 전체를 바라보고 그것에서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세요. 뭐든 어떤 것의 실상을 알기 위해서는 그것을 제대로 바라볼 수 있는 공간과 알아차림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